야, 한예슬.
왜 불러?
끝. 수고링.
수고링.
템템버린 더스크 감?
가자. 나 근데 진짜 처음 해보는데 가도 되냐 이거?
아 괜찮아.
응. 우리도 다 우리도 다 꼬라박아 한 거라서.
별거 없어. 우리 대가리 받기로 깼어.
어.
아니 우리 대가리 받기로 깬 건 아니고 우리 대가리 받기밖에 안 해 우리는.
깰 뻔했어. 씨발! 씨발, 야, 씨발! 아니, 씨발, 씨발!
공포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그냥 나 무릉도원 키고 있으면 되나?
무릉도원으로 스킵 안 되지 않나? 공포?
그냥 그 주변에 오는 거 저리 가라고 외치면서 피하면 돼.
<laughs> 그게 말이 되냐고 그게. 아, 이제 캐릭터 개 못생겼어. 같이 있고 싶지가 않다.
뭘 어이없어, 이 개.
점점.
스큐니한테 그러지 마.
아니 너 너 너 픽셀 스토 픽셀 스토어?
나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.
픽셀 스토어 너.
나랑 코드 비슷하면서 왜 나한테 그래.
아니 스캐니는 귀엽고 아니 얘가 얘가 문제라고.
스큐니한테 너무 그런다.
이게 뭐냐고. 옆에 가기도 싫네 진짜.
갑니다.
오케이.
화이팅!
와 처음이야.
아, 때리, 때리, 때리지 마세요.
떨어지는 거 맞으면 안 돼요.
지금, 지금 때리는 거 아니에요. 지금 때리는 거 어디 갔어?
어 때리는 거 아님, 때리는 거 아님.
어디 갔어?
어 때리는 거 아님.
오 나 나 하늘에
도사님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템템버린 버그 걸림 어디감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왜? 나 여기 있는데. 나
이거 이거 다리 피해,
아, 있구나, 있구나, 있구나.
여기 있어.
다리 피해, 다리 피해야 돼 이거.
어?
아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여기 나가지는 거랑 자꾸 개 겹쳐가지고 나 안 떠졌어.
이거 피해야 돼. 이거 직사임.
진짜 실화냐? 지금 극딜 타이밍이야?
어 이게 딜 타이밍. 가운데서 멀어져, 가운데서 멀어져.
어?
저 레이저 나옴 직사김 저거.
오케이. 피 없음!
<laughs> 죽었음.
아 이거 당겨지는 거구나. <laughs> 아이씨 나, 나 가만히 있었네.
어
아니 하나도 모르겠다 진우야. <laughs> 이게 뭐냐.
괜찮아. 우리 이거 지금 두 달째야. <laughs> 우리는 연습 모드를 안 하거든. 피해 피해 피해. 템템버린 가운데서 피해, 가운데서 피해.
괴력난신이! 아 몸이 좋은디.
와 어떻게 살았냐 저거.
뭐지, 어떻게 사는 거야?
사기캐네. <laughs> 공포와요 저 다녀올게요.
아이고, 나 해, 아, 해도 안 꺼있구나.
아 <laughs> 이거 왜 안 피해지?
갔다 오세요.
자꾸 아니. 아 공포다.
공포 처음은 어떠세요?
그 저기
어 이걸 사나 템템버린?
오?
저 아 뒤지게 끌고 오네.
아 까비 아깝다. 개까비요. 딜 타이밍이요.
바로 딜탐. 어, 잠깐만요! 이야! 어, 나 해도가 나갔나? 아, 나갔다.
해도 나간 듯?
이걸 어떻게 하냐.
이리, 씨.
덜덜.
그거 죽어있으면 공포 안 풀림 근데.
어, 그거 안 풀림. 그 게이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데카아웃이구나.
너무 어려웠어요. <laughs> 이틀 봐.
모빌리티가 켜져있긴 한데
아이구야! 아이구야.
까비. 아 제발 이 타이밍에 공포. 아니 박자가 좀 애매 에반데 여기.
어, 풀었다.
레이저 끝남? 레이저 끝남?
레이저 끝남, 레이저 끝남. 아, 레이저 끝났네. 나도 목숨도 끝남. 나 저 데카 하나 남음.
침착할 타이밍이다. 알지?
뭔지 알아? 풀어, 이 새끼야!
야야야.
아, 스킬봉이 당했어. 아이씨.
어우 쉣.
제발 살려줘!
무호흡 딜링 중.
야, 근데 목숨 세 개라서 이거 잡는 거 아니야?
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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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너 제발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있어봐. 잠깐만.
<laughs> 일나 그거 석상 올라왔을 때 사람들 스페이스바 연타하는 거.
누구 살해당했는데? 누구 살해당했어?
좆됐다.
왜?
또 지랄이네 씨벌.
너 설마 버프 프리즈 없어? 잘한다 잘해. 어? 잘하는 짓거리요.
에휴, 잘한다, 잘해.
이거 고공 안 나오면 당신 책임이야.
<laughs> 승윤아, 너 죽어있는 애가 할 말이냐? <laughs> 그거 하면 당신 책임이야.
이거 고공 안 나오면 당신 책임이야.
야, 나 멘탈 터졌어. 스킨 어떡해?
야, 십일억 뜬다. <laughs> 눈물 난다, 이씨.
와.
와, 김진우 존나 약해 씨발.
와, 김진우.
와.
와, 김진우.
와 씨.
와, 도핑빨 그냥.
아, 와 겸상 못하겠네.
와, 와, 도빙빨 지리네.
어? 겸상 못하겠어.
아, 도핑빨.
뭐 이리 약해졌냐?
제발 이번에 끝내라. 제발 이번 딜에 끝내라. 제발 이번 딜에 끝내라. 제발 이번 딜에 끝내라.
오!
어, 맥댐, 맥댐 떴거든요?
오! 오!
끝!
오!
했어?
오! 뭐 떴어? 반지 떴어?
야!
약속의 반지 떴어?
아무 아무것도 안 떴다.
약속의 반지 떴냐고?
아하.
아무것도 안 떴어? 그럼 그냥 죽어버리지 뭐 했어.
아이 개새끼.
<laughs> 음, 난 못 가.
템템버린 너, 너 진일라 입장 한 번만 해볼래?
아, 입장 한 번만 해볼래?
아니.
아니, 인, 아니 일단 인, 인사는 나눠야지 서로.
아, 연습 모드 가는 거야. 우리도 못해 어차피.
아니, 언니랑 이, 아, 눈 마주치는 것만으로도 너무 무서워.
이거 그냥 연습 모드니까 편하게 죽어도 됨.
오케이, 일단 오른쪽 오른쪽으로 쭉 오센.
네.
하나인데?
잠깐만, 이게, 나 하나 맞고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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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어, 나 두 개.
이거 채찍.
재단 어딨어? 재단 어딨어? 어, 잠깐만요! 실화 더 맞았어!
<laughs>
야, 스큐나 저거 재단 좀 풀어줘. 나 죽었어.
아니, 나 실 하나인데, 나 실 하나밖에, 나 실 목숨 하나 남았어.
야, 저거 재단 풀어줘.
실 목숨 하나 남았어.
재단 풀어줘. 제발 재단 풀어줘.
빨리 빨리 저거 좀 풀어줘, 저거 좀 빨리 풀어줘, 저거 좀 빨리 풀어줘, 저거 좀 빨리 풀어줘, 저거 좀 빨리 풀어줘.
재단 풀어줘. 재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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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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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고 싶잖아. 죽고 싶잖아.
재단 템템버린 채찍 광클 템템버린 재단 풀어.
죽고 싶잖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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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풀어줘, 빨리 풀어줘. 나 가, 나가다 죽을 것 같아.
나이스.
어, 일단 풀었다. 어, 어, 목숨 뭐해. 이, 이때, 이때 포션 존나게 빨아야 돼. 이때 포션, 이때 포션.
이때밖에 포션 못 먹어. 빨리 포션 먹어놔. 야야야 나 야야 나 실 하나. 야 잠깐만, 나 실 하나. 나 실 하나. 제발 제발. 야야야야.
길 하나인지 어떻게 알아?
나 실 두 개, 실 두 개, 실 두 개.
데카 데카 그 해골 모양이 빨간색으로 되면은 그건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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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실 두 개, 야, 실 두 개만 더 맞아줘 제발.
나 하나, 하나 더 맞을까?
네, 네, 맞을게, 맞았어, 맞았어.
하나 더 맞을까?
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하나 맞았어, 하나 맞았어.
나, 나 마지막에 스킨 하나만 더 맞아.
하나만 더 잡아.
하나만 제발 스킨아.
어, 빨리, 빨리, 빨리 실 좀 주세요. 실 좀 주세요. 실 좀 주세요. 어, 이제 맞을 듯.
스킨아 죽어. 스킨아 제발.
어, 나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
어어.
재단 있어, 재단 있어, 재단.
여기 근데 언니가 밟았어, 언니가 밟았어, 언니가 밟았어.
잠깐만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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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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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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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나, 나, 나 실, 나 실.
광클 광클. 됐어, 풀었어. 이제 실 맞지 마.
어, 됐어.
이제 실 맞지 마. 이제 실 맞지 마.
어, 나 실 맞았어, 실 맞았어, 실 맞았어, 맞았어, 실 맞았어, 실 맞았어.
이제 실 맞지 마. 모래시계 보이지? 저거 모래시계가 다, 다 지나가면은, 야 이거 그냥 빨리 맞아. 그러면은 빨리 맞아. 빨리 맞으면 되지 않을까?
어, 알았어.
안 돼. 안 됐어.
어, 어,
이렇게 낫빼기 패턴이 나오는데 이러면은 그 빨간색으로 변해있는 데카가 한 번에 다 사라져. 내가 나랑 스킨이가 야야 템템버리 피해.
어, 한 대 맞을게. 어, 잠깐만, 풀어.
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왼쪽 왼쪽 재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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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단.
어, 나 하나 또 맞. 어, 잠깐만, 풀어, 풀어, 어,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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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제발 피해
이거 맞았어, 이거 맞았어.
어, 일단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우리 도대체 딜 어떻게 해 이거 딜 언제 하는 거야? 딜 언제 하는 거야?
야, 나 극딜 극딜 돌았어. 오른쪽?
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 이거 실 한 번 더 맞아야 돼. 실 한 번 더 맞아야 돼.
실 한 번 더 맞아야 돼. 실 나 맞을게. 실 실 실 좀 실 좀 주세요. 실 좀 주세요. 실한테 맞았어. 실한테 맞았어.
재단 재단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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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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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쭉 와 쭉쭉 실 실 실 실 실.
빨리 맞아. 실 실 실. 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실 하나만 더, 실 하나만 더. 내가 내가 맞을게, 내가 맞을게.
어, 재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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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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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상대방이 데카웃이야?
데카웃이야.
근데 생각보다 진일라 할만하지 않아?
야, 이거 소리가 없어.
빨리 빨리 저거 좀 풀어줘, 저거 좀 빨리 풀어줘.
생각보다 할만하지 않니 이거? 실 두 개만 더 맞아줘 제발. 이거 실 한 번 더 맞아야 돼. 실 한 번 더 맞아야 돼. 가운데. 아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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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실 안 나올 거거든? 봐 여기 나 서 있는데 여기 보임? 그래서 아마 이런 자리 피해 다니면서
어?
아, 나 다섯 개 다 맞으면 안 되는데.
나가 나가 나가. 근데 대충 안, 안 맞는 위치 보여 이제?
모르겠어. 일단 해보자.
나 실 맞았어. 실 풀어줄 사람.
아, 나도 실 맞았어. 나도 실 맞았어.
실? 기다려봐 기다려봐.
야, 나 패턴 오기 직전인데 빨리 맞아야 돼.
어, 실 실 실 실 실.
나 맞았어.
야, 최대한 다 맞아봐 최대한.
실 좀 줘, 실 좀 줘.
실 좀 줘, 실 좀 줘, 실 좀 줘.
어, 실 하나 맞았어.
예, 예, 나 패턴 나 패턴 나 두 개 더 맞아야 돼. 빨리
네, 네, 맞아.
어, 실 하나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재단 여기 있어, 재단 여기 있어, 재단 여기 있어.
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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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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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풀린가 동시에 맞았어. 실.
아, 괜찮아. 내 데카 아니야.
어?
어?
내 데카야.
<laughs>
내 데카라고.
아, 나 맞았어, 나도 맞았어, 나도 맞았어.
안 돼. 실 또 맞았어.
실 맞자, 우리. 우리 실 맞자.
오케이, 실 맞아드림. 자, 실 세 개만 더 맞아봐요, 저희.
오케이.
네.
우리 우리 천줄 언제 까냐 도대체?
내가 한 개 더 맞아줄게.
스끈아.
어, 실 맞아줄게.
하나만 더.
어.
해줘, 해줘, 해줘.
가...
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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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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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야, 스큐야, 너 없는 거 같은데?
그 방에 나 없어.
<laughs> 어딨어, 이씨. <laughs> 진우야, 아니야.
어? 빌라 누나 오늘도 단둘이네. <laughs>
님들 쿨 다 도움?
아니, 십칠 초.
난 대충. 음. 난 다 됨.
십칠 초.
난 다 됨.
십 초. 십 초라니까.
로딩 로딩 중에 쿨 끝나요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로딩 중에 쿨 끝나요.
아, 이건 말을 해주지.
이미 십 초 지났음.
나 그거, 그거 부적 쓸 텐데.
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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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 지남.
미리.
오른쪽.
아니, 나 그, 나 해줄 게
오른쪽 오른쪽
오른쪽 오른쪽
많다고. 호영이는 할 게
오른쪽 오른쪽
오른쪽
많다고.
오른쪽
<laughs>
오른쪽
오른쪽 오른쪽
쓰레기들아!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
오른쪽
<laughs>
오른쪽.
오른쪽.
쓰레기들아! 호영이는 해야 될 게 많다고.
이게 여섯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아야. 실 맞아줘, 실 맞아줘.
군바님! 은월님 그립습니다!
실 맞아줘, 실 맞아줘, 실 맞아줘.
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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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 잠깐만, 실 잠깐만, 실 잠깐만.
은월님!
나 지금 실 두 개 맞았어.
거의 다 잡았어. 고통의 근원 코앞이야.
무슨 소리야. 실 맞아줘, 실 맞아줘.
<laughs> 실 맞았어, 실 맞았어, 실 맞았어. 더 이상 맞으면 안 돼.
실 맞아줘.
야, 더 이상 맞으면 안 돼. 더, 더 이상 맞으면 안 돼.
야야야, 숙윤아, 나 이거 뒤에 촛불이 세 개인데 내가 지금 두 개를 맞았거든?
어, 실. 어. 어.
이러면은 도대체 누가 맞아야 재단이 나오고 누가 어떻게 해야 재단을 풀 수 있는 거야, 우리? 아니 씨발 홈런인데.
기다려봐. 나 일단 실 맞고 있어. 어, 실 맞았, 어, 어, 어? 어, 어,
음.
진우 나가요.
어.
재밌긴 하네. 웃기네, 보스가.
재미는 있네.
음. 보스가 웃음벨이긴 하네.
어렵네.
아.
나니모세루나 키자루.